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뇨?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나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주일 예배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나? 다섯 번째, 영생을 얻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나 시리즈 설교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영생을 얻어야 하기 때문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영생은 영원한 생명의 줄임말입니다. 영생을 얻는다는 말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영생의 상대적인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짧은 생명이 아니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서 고통받는 영원한 형벌이 반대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리스도인을 양과 염소로 비유하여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 양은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의를 행한 그리스도인을 가리키고, 염소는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지 않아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악한 그리스도인을 가리킵니다. 또 양이라 하신 의를 행한 그리스도인을 오른편에 있는 자라고 칭하시고, 염소라 하신 불의한 그리스도인을 왼편에 있는 자들이라 하셨습니다.
말씀에서 오른편에 두신 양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왼편에 두신 염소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삼십사 절에 나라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는다는 말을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사람이 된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영영한 불은 지옥불을 말합니다. 그 영영한 불은 마귀와 귀신들을 던져 넣으려고 준비하셨고 불순종자도 그곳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이라고 표현하신 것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마귀의 종이 되어 마귀의 일을 행하는 자가 있게 되고 이들이 마귀와 똑같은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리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을 행함을 따라 분리하여 영영한 불에 던져넣는 영원한 형벌에 처하시든지 천국에 들이셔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든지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 말씀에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사람에게 허락된 길은 영생에 들어가든지 영벌에 처해지든지 딱 두 길뿐입니다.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면 영원한 지옥에 들어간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창세전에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는지 다섯 가지 이유 중 다섯 번째 마지막에 이 주제를 설명하는 이유도 영생을 얻는 것이 맨 끝에 이루어지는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구원을 받은 후에는 양의 비유대로 의를 행해야만 영생에 들어가고 의를 행치 않으면 영벌에 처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신앙에 매우 심각한 병폐가 있습니다. 구원과 영생을 같은 것으로 보려는 병폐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신자가 전도받을 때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라는 권유를 받고 그러겠다고 대답하면 이제 당신은 구원을 받았으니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은 천부당 만부당한 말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의 죄성 때문에 처음부터 스스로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죄인으로 인생을 출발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죄인으로 인생을 출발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영생을 얻을 자를 찾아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된 계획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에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을 죄로 정하여 모든 사람을 죄인이 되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왜 그러셨는지가 로마서에 나옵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 모든 사람을 죄인이 되게 하신 후에 믿는 자에게만 죄사함의 구원을 베푸시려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처음부터 죄인으로서 사형 판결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용서할 권한이 있는 예수님의 용서 말고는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위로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죄를 용서받은 것은 구원을 받았다고 하고 또 의롭다고 여김을 받았다고도 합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는 말은 아직 의를 행한 것이 없지만 믿음을 의로 간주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사 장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그러면서 육 절에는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의 신분은 아직 의를 행한 것이 없지만 의인으로 간주된 상태를 말합니다. 죄로 인해 사형 판결을 받은 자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도 없고 살아날 방법도 없으므로 오직 값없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은 이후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맡은 일을 해야 합니다. 구원받고 난 후에는 영생을 얻기 위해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하는 것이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의를 행하지 않고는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으면 천국 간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구원받으면 천국 간다고 말하면 거짓말을 해서 의를 행할 길을 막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영생을 얻기 위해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따르는 무리들에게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구원을 받고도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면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십팔 절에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그러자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님 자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신 것은 믿는다는 생각이 하나님의 일이란 뜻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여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명령에 순종한다는 뜻이고, 명령에 순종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행함이라 하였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보냄을 받으신 예수님을 믿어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으면 영생은 저절로 따라오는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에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명령이 영생이라는 의미는 명령을 수행할 때 영생을 얻는다는 뜻입니다. 디모데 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영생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가 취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심판과 구원을 행하셨습니다. 사단을 심판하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또 죄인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리스도인은 마지막에 영생을 얻기 위해 의를 행하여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함에 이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면 영생도 저절로 얻는다고 알게 되면 구원만 받으면 천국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이상 영생을 위해 노력할 수 없게 됩니다. 오히려 길이 막히고 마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첫째, 믿음은 생각이나 말이 아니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주시는 것은 의를 행할 사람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둘째, 구원과 영생은 같은 것이 아니고 영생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함으로써 얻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다는 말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사람 되었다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생의 반대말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서 고통받는 영원한 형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구원을 받고도 사망에 이르는 죄는 영생을 위해서 예수님의 영, 성령과 동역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일할 자로 부름을 받고 영생의 삯도 선불로 받았습니다. 이제 명령대로 심판과 구원의 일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과 함께 영생에 이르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끝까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 행함으로 영생을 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